와, 여기 느낌 좋다.
와, 정말이네.
어.
안녕하세요. 자연을 담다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함평 나비축제 생태체험 엑스포공원에 다녀왔어요. 축제 기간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이고 십 일간 함평 엑스포공원에서 열립니다. 가을엔 국화축제가 열리는데요. 함평은 봄엔 나비축제가 열리고 올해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어린이날 아이들과 함께 다녀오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함평 나비축제 여행 계획 중이시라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여행 코스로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입장료는 어른 칠천 원, 청소년 오천 원, 어린이 노인은 삼천 원, 함평 군민 사전 예매는 사월에 마감되어서 매표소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일곱 시까지이고 입장 마감 시간은 다섯 시예요. 어른 티켓은 이천 원, 청소년 티켓은 천 원을 축제장에서 쿠폰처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와, 여기 느낌 좋다. 여기 느낌 좋아, 여기는. 아, 이 나무, 여기가 되게 싱그럽다.
와, 정말이네.
어, 많이 싱그러운데, 이게?
예쁘다, 여보.
어, 완전 연두색이야.
음. 여기 안에 가보자. 우리 뭐 바꿀 수 있는 거 있다고 그랬어.
응?
이천 원은 바꿀 수 있잖아.
여보, 떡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떡 먹으려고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지?
어, 어.
떡 있으니까 떡 바꿔 먹으려고.
응, 쿠폰 가지고.
응.
오, 함평천지 먹거리 장터네.
어, 그러니까.
어,
뭐 파나 한번 가볼까, 여기?
어, 천지 반점도 있고, 월야 농원도 있고, 함평천지 한우 셀프 식당도 있다.
한번 들어가 보자. 메뉴가 뭘 팔까?
뭐야, 고기도 판다, 여보.
어디?
여기 구워서 파네?
어, 그러네. 아, 이 고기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였구나.
가보자. 이건 어떻게 파는 거지?
무슨 고기를 파는 거야? 갈비인가?
아, 이건 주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갈비네.
아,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어쩐지 고기 냄새가 여기서 이렇게 나더라 했다, 내가. 음, 와, 사람 많다.
여보, 돼지갈비 한 접시에 만 이천 원이야. 괜찮네?
어, 그러네.
응.
싸다.
오빠 술안주로 딱인데?
술 한잔 하고 가나?
써머리 국밥 만 원, 돼지갈비 한 접시에 만 이천 원, 냉면 칠천 원, 가성비 짱인데?
괜찮네. 싸다.
음,
대체적으로 싸네, 여기는.
음, 여기 괜찮네.
탕수육 많이 파네.
여기 괜찮네, 그지? 가격도 괜찮고.
어, 여기는 소고기 파네.
여기 괜찮다. 여보, 여기 고기 판다 봐라, 가격.
어? 등심 구천오백 원이야. 이거 사가지고 가도 되겠다.
괜찮네? 가격이?
이거 먹고 갈까, 우리?
글쎄.
이게 뭐야? 뭘 꾸며놓은 거지, 이게? 꽃마차야?
나비, 나비.
아, 나비를 안 먹어. 여기 나비 있구나.
가둬놨네, 나비를.
그러네. 나비가 있었구나. 나비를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나비로 만든 사슴이네.
어, 그러네. 나비로 만들었네. 나비로 만든 사슴이네.
중앙에는 나비 정원도 예쁘게 꾸며 놓아서 포토존에서 인생샷을 남겨보시면 좋을 듯 해요. 그 외에 곤충 생태학교, 디지털 나비 체험관, 수생식물관, 세계음식관, 주제 영상관 브이알 체험과 놀이공원, 야외 나비 날리기 체험도 가능해서 어린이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 놀이터는 아이들이 놀기는 정말 좋고요. 이쪽에도 양귀비 저거 찍어줘.
양귀비?
아, 이거 빨간 양귀비.
이게 양귀비야?
어.
양귀비 이거 심어도 되는 거야?
이거는 그런 양귀비 아닐 거야.
꽃이 너무 안 예뻐.
여보, 이거 봐. 음.
뭐가?
꽃 좀 봐봐, 이 안에.
어.
독특한데? 그지?
음, 이거는 그냥 흙 부러져서 씨, 난 거 같은데?
어, 씨 뿌려, 어, 놓았는데 꽃이 핀 것 같아.
꽃을. 아, 여기도 그냥 꽃을 해놨구나, 이거를.
응. 짜잔. 축제 프로그램은 개막식 공연, 어린이날 한마당 잔치, 어린이날 경연대회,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자연을 벗삼아 봄을 만끽하며 가정의 달 오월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이상으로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놀 수 있는 함평 나비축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